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십니까?
최순심입니다. 최순심.
예, 고향은 어디셔요?
네. 고향은요?
어.
전남.
전남. 아우, 저는 저기 또 이북에서 오신 줄 알았어요. <laughs> 자, 한많은 대동강. 어, 가수 손인호 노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하나, 둘, 자, 쭈루루루. 뚜루루루, 쭈루루루루. 쿵짝짝, 쿵짝. 나나나나, 나나나나. 한많은 둘.
대동강아
자, 하나, 둘.
변함없이 잘 있느냐.
자, 좋다.
모란봉아 이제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그 쿵짝짝 쿵짝 쿵짝.
소망이 걸음만 다시 만날 그때까지
입을 크게 벌리고. 아, 더 크게.
아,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아.
여러분, 아우, 너무 좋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자신 있게. 자, 입을 크게 벌리고. 둘, 셋, 둘. 대동강. 우.
부병로야
자, 하나, 둘, 셋, 넷.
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묻은 수신가를
하나, 둘.
다시 한번 불러본다.
자, 자, 자.
천지 한장 전할 길이 다시도 없을 소냐. 아, 아, 떠나가 잊어버
크게. 강하게. 한만.
많은 대동강아.
오, 여러분, 여러분, 정말.